우리는 가장 민주적인 시민들이기 때문에 또 한 번 얘기하겠습니다. 기다려보겠습니다. 윤태진 부산본부 공동대표단이 우리의 마음을 담아 박수영 의원에게 사과를 반드시 받아도록 응원의 함성과 박수 보냅시다.
네, 계속해서 자리 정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시민들이 굉장히 많이 서 계시고 계십니다. 조금씩 앞으로 밀착하면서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7시 30분 윤태진 부산행동 대표단이 박수영을 만나러 갑니다. 그 자리를 차분하게 그리고 이 거리를 든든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질서 있게 앞에서부터 앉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노래 함께 부르면서 자리 정비하겠습니다. 박수영은 사퇴하라! 박수영은 사퇴하라! 국민의힘 해체하라! 여러분.